사람들이 이 영상을 봤을 때 알리고 싶거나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사실 파쿠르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도 많지만 대략적으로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위험한 운동이다라는 인식이 지배적이고 어떤 자극적인 영상을 통해서 일반인들이 많이 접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견이 많은 운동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건 파쿠르는 뭐 한순간의 멋을 위해서 위험 속으로 몸을 던지는 게 아니라 정말로 자기 자신을 지속적으로 강인하게 할 수 있는, 자신의 몸을 최대한 강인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보존하는 것이 목표인 운동이라는 걸 저는 알리고 싶습니다.
파쿠르가 다른 운동 스포츠와는 달리 파쿠르만의 고유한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전에 농구를 했었는데 사람들이 흔히 하는 스포츠는 일반적인 구기 종목을 생각을 하는데 파쿠르는 맨몸으로 하는 운동이라는 게 저한테는 하나의 매력이었고, 다른 운동이랑 확 다른 걸 느낀 점이라면 스포츠는 굉장히 치열하고 좀 정신이 없을 때가 많아요. 경기를 하다 보면. 근데 파쿠르는 하다 보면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을 하게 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게 비교했을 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파쿠르를 시작하기 전과 지금 시작하고 난 후에 자기 자신이 어떻게 변화한 것 같아요?
피지컬적인 부분은 당연한 거니까 제외를 하고 말하자면 멘탈적으로 뭔가 이렇게 확 바뀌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좋은 점들이 많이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상당히 평소에 남이랑 비교하는 습관이 강했는데 우선 그게 조금 많이 없어진 것 같고, 파쿠르의 경쟁 반대라는 철학을 통해서 그 파쿠르의 철학들이 그대로 이렇게 삶으로 지금 스며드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약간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라던가 해냈을 때의 성취감, 그런 것들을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충분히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